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취나물을 좋아하는 별명 취나물 김미희입니다. 잘하는 건 아닌데 운이 좋으면.
네, 성남 사는 엘사입니다. 젠가, 젠가 한지 너무 오래 했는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네, 성남 사는 이십 대 후반 세모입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죽전 사는 스물여덟 살 반말입니다. 젠가 한지 십 년 됐어요.
본격적으로 젠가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
와! 취나물!
어! 그 내 건, 어!
오!
벌써 끝난 것 같은데?
오! 오 번입니다.
모든 이십 대 청년들이 자기 집을 갖게 된다면?
제 딸이 지금 스물한 살인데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
자, 다음 사람.
네, 일 번이에요.
내가 살고 싶은 집은?
지금
바퀴벌레 없는 집.
너무 소박해! 어.
와. 내 방에 있는 나의 사치품은?
무선 이어폰이 이십만 원짜리. 두 개 뽑으시는 거예요?
십일 번.
나는 내 방에서 이것까지 해봤다.
이 질문 왜 나한테 왔어? 아, 나는 의뢰 형식으로 아침에 이렇게 혼자 크게 음악 틀어놓고 춤추는 거.
같다. 오.
커튼 다
헐,
와.
개방해놓고 춤추는 거.
부럽다.
와.
벌칙은 세모씨 당첨.
아. 이렇게 갈래요. 아, 이렇게 갈래요.
집은 몇 원 정도면 구할 만하다.
월에 한 오십만 원씩만 오 년 정도 모으면 몇 년이지? 어, 삼천만 원 좋은 것 같아요.
오 년 너무 많아요. 이 년 정도만 삼십만 원씩 많이 저축한다. 칠백이십만 원이네요. 그럼 이십만 원 빼고 칠백만 원.
어우.
모든 이십 대 청년들이 자기 집을 갖게 된다면?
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질 줄 아는 어른들이 많아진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집을 어쨌든 갖고 엄마 부모로부터 독립을 하면 더 다양한 개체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니까 그게 분명히 사회를 이롭게 할 거라고 생각해요.
다른 걸로 한다고? 되면 대박이야.
끝났어요, 반말이.
아, 이 뒤로 봐봐.
아! 나, 보시고.
뒤에 머리를 빼고 그 앞으로.
그 모든 주택들의 문제점은 일단 보증금을 요구해요. 그냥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들어갈 수 있는 집이 필요하거든요. 일단 토지값이 안 들어가고 건축비만 가지고 지을 수가 있어요. 한 집당 뭐 일억 원 이하로. 두꺼봐 두꺼봐.
집 걱정 줄게 새집 다오.
이번 총선에서는 민중당 김미희입니다.
끝.